피드백이 빠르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 그게 저희한테 또 고스란히 오니까 저희가 또 더 힘내서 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도 있고.
전혀 다른 삶을 간접적으로 살아볼 수 있어서 그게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영화 촬영할 때보다 TV 드라마 촬영할 때 부모님한테 연락이 많이 와요. 친구들이 잘 보고 있다. 응원의 메시지. 그러면 아, 이게 드라마구나.
그 무대에서 멋진 모습이 가수로서 되게 매력이 있다. 근데 또 연기자로도 어떤 매력을 보여줄까라는 기대도 많이 되고요.
역할을 너무 열심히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자극도 되고 배울 점도 많았던 것 같아요.
기분 좋은 날이라는 가족 드라마에서 아들을 혼자 키우는 아빠로 나왔었는데, 아름다운 가족 드라마에서 그래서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드라마에서 되게 좋아했었어요.
킬러예요. 근데 굉장히 유쾌한 킬러가 나온 미스터 라이트라는 영화가 있어요. 어, 그런 모습처럼 너무 처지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은 그렇게 되게 좀 유쾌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요원을 표현하고 싶어요.
첫 아이 태어날 때 경험하지 못한 희열 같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어머니가 이 주 만에 집에 오셨어요. 엄마가 없다가 있으니까.
인생의 가장 드라마 같은 순간 아니에요?
엄마가 집에서 들어오시는데 슬로우 모션이 들어왔어요.